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여러분의 생활 낚시 유튜버 잡았나낚시티비의 잡아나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바다가 아닌 예, 실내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짠! 이것은 지금 어, 에기인데요. 에기 고정관념을 깨고 예, 새로운 에기 형태, 납작한 에기를 어, 국내 최초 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지금 아직 만들어진 적이 없는 어, 그런 국산 품의 에기를 만드는 회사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저에게 어, 필드 테스트용으로 해가지고 에기를 어, 보내주셨습니다. 어, 오늘은 언박싱하고 에기의 모습만 보여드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어, 낚시를 하면서 어, 이 에기에 대한 장단점은 낚시 중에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와 함께 같이 어, 언박싱 하면서 이 에기의 형태와 그리고 축광이 되는지 안 되는지 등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써모랩 납작이 에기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택배를 받은 그대로고요. 네, 잠시만요. 자, 자, 네, 필드 테스트용 샘플 에기입니다. 자, 자, 스무 개가 지금 들어있는 상자이고요. 지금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여기 이 에기를 사용해 보기 전에 먼저 보이는 부분, 그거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일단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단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불을 제가 한번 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 이게 지금 제가 손으로도 집을 수 있는 바로 제가 조명 좀 켤게요. 네, 어, 이 포장지도 <laughs> 상당히 어, 아까울 정도의 포장입니다. 네, 먼저 이게 열면 에기가 이렇게, 네, 포장지 상당히 버리기 아까울 정도의 포장입니다. 아, 예. 이 날개가 비닐 형태의 날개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반사판, 그리고 도래죠. 이 도래가 이게 잘 돌아야 되죠. 이 도래가 잘 돌아야지만이 에기가 조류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도 되고, 그 다음에 밑걸림이 생기고 했을 때 움직임이 활발하게 어, 회전이 되면서 에기 만드는 회사에, 오, 진짜 이게 대단하십니다. 네, 여기 보시면 훅에 이게 체결, 연결 상태가 좋아야 되는데, 네, 아주 연결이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훅도 아주 날카롭고, 네, 요거는 한번 박히게 되면은 빠지지 않는 그런 형태의 훅으로 일 단과 이 단 안전하게 철사로 마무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납작이라는 글자와 함께 반짝이, 그리고 네, 요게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이 회사의 기술력입니다. 네, 도로, 도래, 이 도래가 오래가고 잘 돌아야 되죠. 그래야지만이 이 에기가 오랫동안 버틸 수 있고 힘도 버틸 수 있는 겁니다. 납작한 에기를 발상의 전환, 예, 텔레비전도 평면 텔레비가 좋죠. 이런 납작한 에기가 나와서 앞으로 이 두족류 낚시에 어떤 획기적인 낚시 제품이 되는지 제가 어, 지금 장마철이 돼 가지고요. 일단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고 제가 사용하면서 이 에기의 장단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하고 또 발상의 전환에 에기를 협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사용 후기를 제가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납작이 에기의 어, 정보는 여기 아래 <laughs> 설명란에 납작이 에기에 대한 전화번호와 판매처 등을 제가 링크를 걸어 놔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어, 확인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